본 영상은 아이스본 확장팩 출시를 앞둔 지금 예정된 이벤트가 없기에 덧입는 장비의 디자인과 얻는 방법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한 영상입니다. 몬스터헌터 월드의 장비는 파생 몬스터의 이미지를 잘 살린 개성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몬헌에 존재하는 스킬 레벨을 신경 쓰다 보면 장비를 섞어야 하다 보니 안 입는 것만 못한 패션이 되어버립니다. 덧입는 장비를 통해 이를 개선하며 헌터들의 개성과 멋을 살릴 수 있습니다. 목록 순으로 정리했습니다. 조금 빠를 수 있으니 원하시는 장비에서 멈춰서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갑옷무사입니다. 몬헌월드 디럭스 키트에 포함된 덧입는 장비이며 만 육천 원에 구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덧입는 장비는 각각 장비 교환 소재에 필요한 티켓을 최초로 획득하면 대장장이에게 대화가 활성화되면서 이후 조사자원관리소에서 교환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벽무사 적은 부위별로 교환해야 하며 각 육백 조사 포인트, 총 삼천 조사 포인트를 필요로 하며 새벽무사 티켓 세 개씩 총 열다섯 개, 필요 소재 각 세 개씩 필요로 하며 새벽무사 티켓은 맘타로트 보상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벽무사 예는 새벽무사 적보다 변경할 수 있는 색 범위가 넓으며 획득 난이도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부위별 각 팔백 조사 포인트, 총 사천 조사 포인트를 필요로 하며 새벽무사 티켓 네 개씩 총 스무 개, 필요 소재 각 세 개씩 필요로 합니다. 브리게이드는 공적이고 단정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 인기 있는 덧입는 장비입니다. 오천 조사 포인트가 필요하며 수렵왕 코인 다섯 개와 용기의 증표 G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수렵왕 코인은 상위 격투대회 퀘스트 보상이며 육 번과 칠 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길드크로스는 망토 간지를 자랑하는데 오천 조사 포인트와 강용 티켓 두 개, 경룡왕 코인 다섯 개를 필요로 하며 강용 티켓은 역전왕 크샬다오라 토벌 시 퀘스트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경룡왕 코인은 격투대회 팔 번과 구 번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블로썸의 다리 장비는 가장 심플하고 노출도가 높은 편이라 인기가 많은 커마 덧입는 장비이기도 합니다. 오천 조사 포인트와 환수 티켓 두 개를 필요로 하며 환수 티켓은 역전왕 키린 토벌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이버의 머리 장비는 제가 쓰고 있는 거죠. 오천 조사 포인트와 납량 티켓 다섯 개를 필요로 하며 납량 티켓은 납량 특집 이벤트 때만 얻을 수 있었으며 다음 여름 이벤트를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하베스트는 할로윈 컨셉으로 출시됐던 장비며 오천 조사 포인트와 풍작 티켓 다섯 개를 필요로 합니다. 풍작 티켓은 풍작 축제 이벤트 때만 얻을 수 있었으며 이것도 다음 풍작 이벤트를 기다릴 수밖에 없겠죠.
풀드레스는 몬헌월드 일 주년 이벤트인 아스테라 감사축제 이벤트에 덧입는 장비였으며 오천 조사 포인트와 감사 티켓 열 개를 필요로 합니다. 이 이벤트는 다른 이벤트와 달리 희소성이 높은 이벤트죠. 일 주년이니까. 파피용은 나비 컨셉, 나비 맞나? 곤충 컨셉에 덧입는 장비이며 오천 조사 포인트와 곤충도감 여름 두 개, 장수호랑나비 다섯 개를 필요로 하며 장수호랑나비는 식물연구소 의뢰보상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데스기어는 허름한 천과 몬스터 두개골을 이용한 딥 다크 컨셉의 덧입는 장비입니다. 오천 조사 포인트와 시투룡 티켓 두 개, 불길한 천 다섯 개를 필요로 합니다. 불길한 천은 잘 안 모이니 인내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시커는 접수원의 의상을 덧입는 장비로 만든 것이며 내가 알던 이미지가 아닌데? 생각보다 이쁩니다. 허리 장비를 검은색으로 하고 뒤에서 보면 제법 치마처럼 보입니다. 오리진은 전작부터 있었던 방어구 디자인에 덧입는 장비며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장비이기도 하죠. 용기의 증표 G는 상위 고룡 및 제노지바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비틀은 달팽이와 풍뎅이를 섞은 흉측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오천 조사 포인트를 필요로 하며 비틀 티켓 네 개와 장수호랑나비 두 개를 필요로 합니다. 다음은 콜라보 이벤트를 통한 덧입는 장비입니다.
よし。うん、ここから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そこだ。よし。はあ。はあ。よっしゃ。
단테는 정장간지를 보여주는 단정한 덧입는 장비입니다. 오천 조사 포인트와 염압용 티켓 두 개, 레드 오브 두 개를 필요로 합니다. 용기사는 파이널 판타지 콜라보로 생긴 덧입는 장비이며 디자인도 멋스럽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Yeah. Hey.
Yeah. Ha. Mm-mm. Mm. Hey. Ha ha.
다음은 섀도우 아이입니다. 천조사 포인트와 납량 티켓 두 개, 검은 수정 티켓 한 개를 필요로 하며 모스 페이크는 모스 머리입니다. 네, 천조사 포인트와 페이크 티켓 한 개, 모스의 태피 두 개를 필요로 하며 아이루 페이크는 몬헌의 책에 등장한 적 있는 머리 장비며 천조사 포인트와 페이크 티켓 한 개, 동료 티켓 한 개를 필요로 합니다. 스컬페이스는 천조사 포인트와 페이크 티켓 쓰리를 한 개, 수수께끼의 머리뼈 두 개를 필요로 하며 마지막 쿠루루 페이크는 천조사 포인트와 페이크 티켓 쓰리 한 개, 조사 티켓 두 개를 필요로 하며 이로써 스물일곱 개의 모든 덧입는 장비를 보셨습니다. 아이스본 업데까지 삼 개월 남았으며 삼 개월까지 공개된 이벤트는 없기 때문에 더 추가될 덧입는 장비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혹여나 추가된다면 개별적으로 제작한 뒤 설명란에 주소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